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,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, 성령께서 우리를 믿음을 주셔서 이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에게 준 물질 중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할 수 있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해서 삼백 데나리온 나가는 향유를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 머리에 부은 그 여인처럼 막달라 마리아라고 믿어지는데, 예수님의 부활에 어둠에 가서 맨 먼저 예수의 부활을 친히 목격한 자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. 하나님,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게 하시고 영생을 갖고 살게 하시고 세상 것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게 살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리옵나이다.
아멘.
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예물을 바쳤사오니 아버지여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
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놀라운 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앞으로 동행예술 선교회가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지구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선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